아하. 리노잭슨 할게요. 아, 좀 실망인데 근데.
상대입니다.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한데.
준비되셨나요?
빛이 힘이지.
아, 플러글콘 때문에. 아니, 구독을 하세요. 공짜로 쓸 수 있는데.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방송을 더 오래 했으면 십만 점 세 명 나왔다. 아하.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조설기기 살걸. 이렇게 나올 줄 알았어. 아저씨 저 브이아이피 좀 주세요. 일억 구독자인데. 아, 브이아이피 한 명 드릴 거예요. 그 가장 높으신 분한테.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씨, 망할. 롤 치는 게 나을 듯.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오늘 공지했어야 됐는데 갑자기 생각나서 지금이라도 아침까지 방송 켤 거니까 어느 정도 홍보되지 않을까.
돌아오셨군요. 값은 좀 어떤가요?
옥상. 아니, 새벽에 하면 좀 그렇잖아. 돌핀 열차 때 치킨도 줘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황금 카드가 할 거고 말리지 마세요. 민트 줘. 다 필요 없잖아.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
우린 하나가 되어야 한다. 연합하라.
<clears throat> 이렇게 둡시다. 얘 졸라 셀 텐데. 기계알 뽑았어 그냥. 노잼. 그럴 거면 갈라크론드 왜 함? 물음표. 아. 나름.
힘든 싸움이었나요?
그니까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지.
잘 치는 건 아니고. 기타 잘 치신다고요? 안물. 장난입니다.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우린 하나가 되어야 한다. 연합하라! 달나라를 위해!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약간 실수했는데 이게 맞겠네요.
세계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세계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Good. 이렇게 갈게요. 아, 주기량이 꽤 높다 근데. 왜 이렇게 높은 거야? 어미임페! 한 마리밖에 안 나와. 속상하다. <clears throat> 아, 속상해. 에이, 답답해. 휴! 휴! 노즈드르모! 하! 죽었어. 파이터네. 칼레코스 두 마리 어미임프에 죽어버렸네.
잘하셨어요.
아이, 속상해라.
계속 압박하시죠.
미쳤는데? 얘를 그냥 버리죠. 제접을 좀 할게요. 좋네요. 토템 껍질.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우린 하나가 되어야 한다. 연합하라! 달나라를 위해!
하나 사자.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한 번 정도는 더 할 수 있거든.
세계 운명은 위기에 처했습니다.
좀 아쉽네. 안 죽었어요. 하필 저기 쳐서 안 죽었어요. 어. 죽을 수도 있지 않나? 죽진 않는다. 엄마곰 나왔, 나오는 게 사실 베스트긴 했어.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천말 쓰면 돼가지고. 그란.
만족한가? 또 생겼군. 얼어붙은 바람이 널 인도한다.
누가 샀다는 거야?
뭐래도 이긴다는. 한 번에 십사 버프를 준 거야. 그러니까 전함 일곱 개 낸 거예요. 멀록 사가 너무 불안해. 얘가 너무 불안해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어.
만족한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근데 그냥 버프 주는 게 더 셀 것 같은데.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버프 효율이 미쳐가지고. 잠그면서 갑시다. 천천히. 아하, 두억시니. 오른쪽. 어차피 구십구 퍼센트잖아. 쓸 필요가 아예 없는 거 아니야? 콩콩이 덱이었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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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영 점 육 퍼센트인데요, 님은? 영 점 육 퍼센트잖아.
그래도
좀, 좀 그렇네. 조금 섭섭하네. 최선을. <clears throat> 그건 좀 너무 욕심이에요. 나디나 무조건 선타가 좋아. 한 턴만 참아야 되나? 한 턴 참을까요, 근데? 전함 좀 모아두고 나중에 푸는 게 이론상 더 셀 수도 있고. 켈타스 뭐 허접이었고요. 클론 누가 만나냐는데 두억시니가 만났으면 좋겠다. 어이가 없겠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마나스톰이 만났고. 이건 너무 좋은데요, 모듈. <clears throat> 이렇게만 할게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칼카나마, 아라, 철리주, 납수구, 수음, 백금. 반응, 반응 치견. 죽이고. 못 싸웠나봐. 그냥 칼카나마 하다가 이렇게 됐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나 육 렙 가봤자 나디나 말고는 찾을 거 없는데 삼 원이니까 할만한 것 같아요. 상점 열리는 게 그냥 좋아서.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뭐 아니라게 하죠? 이기겠지 뭐. 이기겠지 뭐! <clears throat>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어? 나디나. 독성 왜 안 나와? 방울뱀, 콩콩이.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아, 이디나니까 이게 나. 아이. 정말로 진짜 안 나와주네. 이 친구도 대단하다, 근데. <laughs> 대단해요, 정말. 의지가 정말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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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콩콩이 그렇게 키우면 어쩔 건데. 콩콩이 열 마리 뽑아서 모듈 세 마리 받으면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Good.